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셨는지. 실제 행사는 취소가 됐는데요. 벚꽃이 피니까 전국에서 많은 여행객들이 와서 진해 군항제는 아니지, 전에 벚꽃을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 제가 평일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올 거라고 생각도 못하고 왔어요. 정말 놀랍습니다. 진해 이게 관광 자원이 이렇게 좋다는 거 여러분 실감하시죠? 아, 오늘 우리 정국철 선생님 오늘 이렇게 멋진 곳을 소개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맛있는 점심도 사주시고 우리 글로벌 메타버스 선생님들한테 안부 좀 전해 주실래요?
예, 반갑습니다. 진해의 벚꽃이 이렇게 아름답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줘서 정말 영광입니다. 진해 한번 놀러 오세요. 벚꽃 정말 멋집니다. 여기는 경화역입니다.
와, 제가 이게 진해에 이게 벚꽃을 보긴 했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을 직접 보긴 <laughs> 처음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올까 봐가지고 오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네. 와, 너무 예뻐. 야, 정말 아름답네요. 이곳은요, 지금 진해 경화역인데요. 벚꽃 구경도 구경이지만 완전 사람 구경하는 곳이라고 얘기해요. 그만큼 아름다운 명소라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는데요. 벚꽃도 만개했고 사람 웃음꽃도 만개했고, 그래서 모두가 좋아하는 그런 세상, 아름다운 세상 진해 경화역입니다. 자, 지금까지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 진해 경화역에서 전해드렸습니다.